비닐이 만져보시면 이게 훨씬 더 두꺼워요. 밥을 이제 보관하기에 최적화돼 있어요. 뚜껑을 닫고 돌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정리마켓 정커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 다이소 용품으로 냉장고 정리 이어서 냉동실 정리 해볼 건데요. 여러 가지 용품 정리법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꼭 지켜봐 주세요. 요즘에 이렇게 포도어로 돼 있어서 상냉장, 하냉동으로 해서 서랍 형태로 돼 있는 거 굉장히 많이 쓰시죠. 제일 위에 이제 선반 형태로 돼 있으면 물건들을 꺼내고 빼기가 제일 쉽겠죠. 중간까지도 좋아요. 그런데 맨 밑에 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허리를 많이 숙여야 되니까 저장용품을 많이 넣게 되는데요. 안에 깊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이제 칸막이 정리함 같은 경우에 한 사십오 센티미터가 좀 넘는데, 여기에 이런 이제 냉동식품들을 여기 안 들어가요. 칸막이 정리함들을 쓸 수가 없는데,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생선 저장 케이스가 천 원인데요. 야, 역시 다이소 천 원입니다. 네, 제가 가자미살 미리 넣어놨는데 좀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도록 채반이 있어서 뭐 야채나 이런 것도 넣으셔도 되는데, 생선이나 특히 고기 같은 경우는 달라붙잖아요. 달라붙으니까 이런 데다가 채반이 있으면 훨씬 더 잘 떨어지고 보관하기 용이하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서랍 밑에는 대용량들을 그냥 집어넣으셔도 돼요. 저장을 하셔도 되는데, 이제 소분해서 이제 나누고 싶다 그러실 때 이제 이렇게 용기를 쓰시면 깔끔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다 하나 넣고, 육류도 이런 식으로 달라붙지 않게 여기 용기에다 넣으시면 좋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포켓처럼 용기들을 꺼내서 쓰실 때 굉장히 좋겠죠. 시스템 밀폐 용기 일 점 육 리터가 이천 원인데요. 생선 저장 케이스보다는 약간 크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생선이나 육류 등을 이제 넣으셔도 되는데, 이런 애들을 밑에 이제 들러붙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으실 때는 종이 호일이나 랩이나 그런 걸 깔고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뜯어서 보면 시스템 밀폐 용기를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저장하셔도 되는데요. 근데 그렇게 되면 밑에 거 꺼내기는 좀 어려우니까 다이소 이제 다용도 칸막이 같은 거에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하나씩 뽑아 쓰는 타입으로 쓰시면 굉장히 편한데, 여기는 안타깝게도 바구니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서랍 자체에 그냥 이제 넣어가지고 보관하는 방법으로 이제 쓰셔야 되는데, 건 이제 표고버섯 아니면 뭐 이제 그 건어물들, 그 다음에 떡국떡도 밀폐 용기를 이용하시면 보기에도 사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그냥 넣어 놓기만 하면은 알 수도 있지만 라벨로 표기를 해놓으면 훨씬 더 빨리 찾을 수 있거든요. 냉장고 정리 라벨인데요. 천 원이에요. 여기 자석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옆에다가나 앞에다가 이렇게 라벨을 붙여 놓으시면 언제 어디서건 꺼내서 그대로 쓰실 수 있어요. 하나에 열두 개씩 일곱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방수 원단이 돼서 냉동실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돼지고기, 가자미, 표고채, 떡국떡 이렇게 해서 날짜도 이렇게 같이 적어주시면 어떤 것인지 이제 라벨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통기한이나 아니면 넣었었던 그 날짜, 제조일자 그런 것들을 표시해주면 언제 안에 들어가 있었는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꼭 이제 날짜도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라벨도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그래서 원하는 거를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이중 지퍼백이 십이 매에 이제 천 원이거든요. 지금 이 사이즈는 중형인데 소형 사이즈도 있고 대형, 특대형 이렇게 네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냉동용이라고 이제 표시가 돼 있는데요. 이제 요런 이제 지퍼백들이 다이소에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미니가 천 원, 뭐 소형이 이천 원, 대형이 삼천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이제 냉동용이라고 따로 써진 게 왜 그러냐면 둘 다 똑같이 이중 지퍼백 잠금 장치로 돼 있는데 비닐이 만져보시면 이게 훨씬 더 두꺼워요. 그래서 이제 냉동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다 보면 부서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냉장용보다 냉동용이 조금 더 비닐이 튼튼하고 두껍다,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즘에 이렇게 크로아상 생지도 이렇게 사서 많이들 놓아놓으시잖아요. 지퍼백에다가 제가 이렇게 예쁘게 담아봤거든요. 냉동실에서 잊지 말아야 될 거는 항상 이걸 평평하게 놓으셔야 돼요. 만약에 평평하지 않게 놓으시면 여기 국이 이런 <laughs> 사태가 나왔는데 서랍 같은 곳에 넣으려고 그럴 때 걸려서 들어가지 않잖아요. 재료들을 평평하게 쌓아주시고 이중 지퍼백을 쫙 닫아주시면 이렇게 안전하게 깨끗하게 보관하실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 보관 용기가 세 개에 천 원인데요. 보시면 삼 분 삼십 초 오케이. 밥 공기가 있고 김이 솔솔 올라오게 돼 있는데, 전자레인지 전용 냉동 이제 보관 용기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밥을 이제 보관하기에 최적화돼 있어요. 밥을 밥솥에 넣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밥맛이 변하잖아요. 이제 밥맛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 바로 밥하자마자 그대로 넣어가지고 보관하시면 다시 이제 삼 분 삼십 초만 돌려도 그 맛이 이제 다시 재현이 되거든요. 아니면 이제 볶음밥 하실 때도 요째로 꺼내서 그대로 볶음밥 하시면 이제 코팅이 돼 있어서 더 맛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밥의 성분 중에 수분을 제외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분이에요. 여섯 시간 이상 이 냉동실에 넣었을 때는 탄수화물 흡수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 저하가 되거든요. 전분이 줄어들면서. 그래서 이제 혈당 관리나 아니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제 용량이 하나 이제 사백 밀리리터로 거의 한 공기가 이렇게 꽉 차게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놓으시면 이제 원할 때 하나씩 이렇게 해서 꺼내서 드시면 되겠죠. 밥 공기들을 이렇게 햇반처럼 맛있게 먹기 위해 이렇게 보-, 소분할 수도 있지만 국도 할 수 있어요. 국을 여기 안에다 넣어 놓으시면 보관이 아주 잘 되는데요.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로 돌리실 수도 있지만 냄비에다가 넣으실 때 엎어가지고 요거 살짝만 이렇게 해주시면 그대로 빠지거든요. 이 상태로 네, 요리하시면 맛있던 그 상태로 돌릴 수 있겠죠.
전자레인지 보관 용기가 육백 밀리리터인데요. 천 원이거든요. 냉동실에다가도 쓸 수 있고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도 다 되는데, 보통 전자레인지 돌리실 때 뚜껑 이렇게 살짝 열어서 이렇게 돌리시죠. 얘는 그냥 뚜껑을 닫고 돌리는 거예요. 스팀 자동 배출로 수분을 유지하여 음식을 촉촉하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수분을 유지해주면서 그 안에 맛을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만두나 소세지나 이런 냉동용품들 이제 남았을 때 집게로 이렇게 집어가지고 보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전자레인지 돌렸을 때도 스팀이 배출되니까 냉동 이제 만두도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치워버리고 <laughs> 네. 여기다 썩 이렇게 넣어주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보관이 됩니다. 다음 제품은요, 다진 마늘 밀폐 아이스 트레이가 천 원인데요. 손잡이로 이렇게 밀폐가 될 수 있게 이제 잠금 장치가 돼 있어요. 안에 내용물이 새거나 오염되지 않게 실리콘으로 이제 마감 처리가 돼 있고, 또 이제 안에 보시면 여덟 개의 이제 아이스를 넣을 수 있게 돼 있는데, 보통 이제 다진 마늘을 안에다 보관하실 때 지퍼백에다가 평평하게 보관하시기도 하지만 떼어내기에 좀 불편한 감이 있잖아요. 아예 트레이를 쓰시면 다진 마늘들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 놓으시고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도 되고, 여기 안에 하나씩 꺼내 가지고 국이나 뭐 이제 다진 마늘을 넣으실 때 이렇게 그 용량이 한 개 정도 넣으시기 좋은 용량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이유식 보관 용기가 하나에 삼천 원인데요. 오, 다이소에서 삼천 원. 이 정도 사이즈에 <laughs> 굉장히 비싸죠? 가격이 왜 비싸냐면 이제 실리콘 재질로 돼 있어서 이유식으로 먹어도 아이들이 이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이제 보관 용기가 돼 있는데, 안에 열어보시면 한 칸에 이제 오십육 그램으로 여섯 칸이 나눠져 있어서 아이들 이유식 먹기에도 좋고, 고기나 야채 등 뭐 다져놓고 안에다 넣, 넣어놓기도 좋겠죠. 여기다가는 제가 지금 냉면 육수 이렇게 얼려서 넣어 놓으시면 막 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플 정도로 시원한 냉면 드시고 싶다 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육, 육수를 하나씩 얼려가지고 이렇게 빼서 엄청 시원하면서도 그 맛을 유지하는 냉면을 먹을 수 있겠죠. 네, 아이스 트레이 직사각 십삼 구가 천 원이에요. 여기 모양이 직사각으로 되어 있는 게 열세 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이제 보통 이제 페트병에 물을 시원하게 드시고 싶을 때 통째로 이렇게 얼려서 드시기도 하지만, 이거 바로 따서 먹으면은 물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녹여서 먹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여기 안에 직사각 트레이 이제 아이스를 퐁당 지금 한 네 개 정도 넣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안에 뚜껑을 닫고 이렇게 드시면 금방금방 시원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십삼 구짜리 네, 아이스 트레이입니다. 투믹스 다용도 저장 용기가 천 원인데요. 이렇게 두 개가 하나로 이제 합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완전히 이제 그 합쳐져서 이렇게 안 빠지거든요. 냉동 보관이 가능하니까 안에다가 이제 냉동시킬 거를 두 개로 나눠서 넣어서 이제 보관할 때 이제 용이하세요. 뭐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이동이 편리해서 도시락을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장조림, 여기는 이제 멸치를 넣어놨는데요. 뭐 여기다가 이제 젓갈 같은 경우도 뭐 따로 어디다 보관하기 마땅치 않을 때 넣어 놓으셔도 되고, 편리하게 나눠서 저장이 가능해요.
비스포크 냉장고 오늘 이제 용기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봤는데 어떠세요? 아까랑 다르게 많이 깨끗해졌죠? 그런데 아까 전에 막 뭉탱이로 막 처박혀 있던 것들 꺼내서 이제 소분해서 넣어봤는데 그냥 원래 용기 막 아무렇게나 집어넣으면 부피가 훨씬 크거든요. 그렇게 막 부피 크게 집어넣어 놓으시면 꽉꽉 이제 들어차가지고 여유가 전혀 없잖아요. 소분만 잘해서 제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적정한 용기를 쓰시면 훨씬 더 많고 깔끔하게 보기도 좋고 편하게 뽑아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제 정리해서 이것도 써보세요. 예, 오늘 이렇게 이제 다이소 제품들로 냉동실도 이제 정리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죠? 하나씩 챙겨서 해볼 꿀팁들도 많이 얻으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정부님들 잊지 말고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희 정리마켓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 신청을 기다리고 있어요. 정리 도움이 필요하신 분, 정리를 잘하지만 더 잘해서 자랑하고 싶으신 분 모두 신청 가능하세요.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